게 참 그런 달콤한 감언이설이라든지 어떤 그런 좋은 얘기를 해주는 사람한테 이렇게 좀 더 뭐랄까 연락을 더 많이 하게 되고 좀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네. 그 왜 그런지 아세요?
왜요?
위로받고 싶어서.
그렇죠.
네.
위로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어서 그래요. 저희가 하는 일이 지금 맞는 건지에 대한 본인의 선택이 지금 맞다고 좀 그 얘기를 듣고 싶잖아요. 사실 우리가 일을 하고.
맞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돌아보면 항상 그런 게 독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네. 그렇죠.
네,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관계가 좀 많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가? 좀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식당 가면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나 맡겨요. 네. 먹고 싶은 거 시키라고. 네. 보통 제가 시키면 후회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뭐 반반 되는 곳이면 반반 시키는데, 자, 죄송해요. 갑자기 이런 분위기로 생각한 거 아닌데. 자, 보아 씨.
저요?
네.
저요?
어떤 좋은 남자의
모르겠어요.
진짜 우리도 남자들 어떤 남자 좋은지 모르는데 진짜 모를 수밖에 없죠, 진짜.
좋은 남자 모르겠다고요? 그럼 혹시 나쁜 남자만 만나보신 건가요?
응. 약간 좀 확실히 근데 나쁜 남자한테 좀 끌리지 않나요, 여자들? 역시.
그 나쁜 기준이 뭐예요, 도대체?
약간 튕기는 거.
근데 그 나쁜 남자들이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약간 좀 되게 패셔너블하고 좀 뭐 그렇게 크게 잘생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진짜 그냥 누가 봐도 매력적으로 비주얼이 생기고, 근데 이렇게 좀 되게 순종적이진 않으면서 좀 이렇게 왜 그런 88 롤러코스터 타면 스릴 느끼듯이
<laughs> 네, 저희가 레트로 시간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예, 88 열차 타면 그런 거잖아요.
88 열차 오랜만이죠. 88 열차.
우리가 정말 너무 무섭지만 위험하고 하지만 타잖아요. 그런 것 같은 어떤 느낌이 아닌가 싶은데 그렇잖아요. 근데 약간 되게 좀 비주얼적으로 많이 떨어지고 뭔가 좀 나쁘기만 하면 그건 그냥 나쁜 사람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매력이 있는 거야. 있는데 내 맘대로 잘 안 되니까 그거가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어쨌든 오늘 포인트는 88 롤러코스터 같은 그 남자인데, 요것도 유행어 또 하나 굉장히 재밌는데,
88로.
오라버니들은 어떠세요? 어떤 여성분? 뭐 이상형이라든지.
여성 이상형. 근데 진짜로 10대, 20대, 30, 40대 다 바뀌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10년 차로 좀 바뀌는 것 같긴 한데, 저는 10대 때는 사실 짝사랑만 했었고, 20대 약간 외형적인 부분에 좀 많이 끌리는 것 같았고, 30대부터는 약간 이제 조금씩 이제 너무 기울더라고요.
아, 어,
외형보다는 이게 진짜 사람이 못 되면 정말 같이 시간을 보낼 수가 없다. 그리고 이게 시간 낭비다라는 이제 생각이 조금씩 들면서 이제는 거의 확고해졌죠. 아, 우리는 얼굴을 뜯어먹고 살지 않는다.
얼굴.
우리는 얼굴을 뜯어먹고 살지 않는다고요.
아, 그쵸, 그쵸.
예, 결국에는 그런 외형적인 부분은 이제 한 시간이 좀 흐르다 보면은 사실 제가 평생 뭐 함께하거나 뭐 오래 만날 사람의 기준은 아닌 것 같아서 이제는, 근데 그 이상형이라는 게 다들 잘생기고 뭐 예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 다 눈이 달라요. 본인들이. 왜냐면 저도 제가 항상 우리 팬분들에게 여쭤보거든요. 왜? 라고 이제 질문을 하는데, 왜냐면 정말 그 얼마나 멋있고 괜찮은 남자가 그렇게 세상에 많은데 이렇게 20년을 네.
또 너무 또 얘기하시면 얼마나 매력 있어요.
아니 진짜로 솔직히
네. 나쁜 남자.
아무튼 저는 뭐 너무 감사드리는데 저도 가끔 이해가 이제 안 되는 부분이긴 해서 그래요. 또 이렇게 입금 되면 또 이렇게 또 그래요. 예.
이제 패밀리십으로 이제 가는 거니까.
그러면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나쁜 여자 진짜 너무 싫어요, 진짜. 정말 재수 진짜 너무 재수 없어가지고. 저는 그래요, 저는. 그래서 진짜 그런 사람들은 되게 좀 되게 싫어요, 진짜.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보다 좀 진짜 착하시고 조금 그냥 제 눈에만 조금 이쁘시면, 제 눈에만 그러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느낌이 온대잖아요. 딱 느낌이 온다고 하니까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우리 사연자, 네, 사연 신청자분을 한번 알아볼게요.
어디 계신가요?
자, 어디 계시죠? 네. 자, 잠시만요. 네, 눈이 하늘에 달린 헛선. 네.
어디 계신가요?
헛선님이라고 할게요, 헛선님.
어? 저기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라이트 한번.
괜찮으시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마이크, 네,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 기다리는 중인 거죠? 네. 자, 그럼 혹시 립싱크로 대화 괜찮으세요? <laughs> 얼굴이 좀.
자, 반갑고요. 아, 좋은 남자의 기준. 참 어려운 문제네요.
진짜 어렵죠.
예.
사람이라는 건 모르니까.
진짜 속을 알 수가 없어, 사람은. 예.
뭐 좋은 남자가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아, 근데 그거는 뭐 본인 기준이니까.
돈 잘 쓰는 남자가 좋은 남자.
저는 예전에 진짜 이해 못했거든요. 왜?
마이크가 왔어요.
아, 마이크 줬어요. 네네.
네네.
네, 핫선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이제 나이가 먹을 만큼 먹은 헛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요. 좋은 남자의 가이드라인을 이제 사연을 주셨는데, 본인은 좋은 남자와 나쁜 남자는 뭐 좀 둘 다 이렇게 좀 만나보셨나요?
네. 아니요, 저는 계속 오빠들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연애를 많이 못 해봤어요.
네.
그래서 기준이 있을까 하고 고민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사실 뭐 저희는 살짝 좀 매력들이 넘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힘들어질 수도 있는데, 아, 농담이고요. 죄송합니다.
아, 그런 얘기 거절할게요.
네. <laughs> 그럼, 네. 그러면 본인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일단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전에는 이제 좀 다정다감하고 귀여운 스타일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친구들이 다들 결혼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남자는 만나면 안 돼.
네.
이게 정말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남자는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다 보니까 이상형이 거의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친구들이 자꾸 너 이제 눈이 높아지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 남자 욕만 매일매일 만나서 하셨던 건가요?
남편 욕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좀 살다 보면 이렇게 단점들이 보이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몇 개 좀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요런 남자는 안 된다.
일단 효자는 만나면 안 된다.
이 말 있죠.
잠깐만, 근데 그게 알 것 같긴 한데 어떤 뜻이에요?
네.
효자를 만나면 안 된다는 게.
아, 이게 이제 사실 말로 설명하기 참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너무 이제 부모님을 아끼고 사랑하고 이제 이러다 보면 이제 같이 결혼을 했을 때 자기 아내의 편을 들기보다는 부모님 편을 든다던가 이제 그런 좀, 예.
그럼 반대로 효녀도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효자 효녀가 문제네.
이게 근데 참 이게 맞는 말이면서도 참 어려운, 예, 말이긴 해요.
효자세요?
네?
효자세요?
저는 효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가난하고 그러니까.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느낀 효자의 기준은 정말 부모님한테 잘하고 열심히 하고 항상 시간도 투자 많이 하고 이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그런 걸 거의 잘 못했다 보니까 많이 오래 떨어져 지냈고 그래서 이제 저는 효자는 아닌 것 같다는, 예, 생각은 들죠.
아니, 아까 그랬잖아요. 나는
그래요. 그리고요.
일단 돈도 좀 어느 정도는 벌 수 있어야지 능력이 있어야 한다.
아, 이제 원하는 기준.
아니 그러니까 돈을 못 벌면 현실적으로 아이들을 키우기가 힘드니까 좀 너는 좀 생활력이 강한 남자를 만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갑자기.
그런 맞벌이로,
맞벌이를 해도.
그러니까 나도 일을 하고 남편이 될 사람도 일을 했을 때 생활이 어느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애 키우는 게 돈이 많이 드니까 학원비가 얼마인 줄 아니? 이렇게 얘기해요.
그쵸. 뭐 사실 이거는 굉장히 현실적인 부분이니까. 그리고 또 뭐 한 가지만 더 말씀해 주신다면요. 되게 지금 현실적으로 얘기가 가고 있거든요. 거의 지금 뭐 시사토론 느낌이에요.
시댁이랑 가까이 살면 안 된다.
<laughs> 와, 이거 진짜 나도 정말 얘기 많이 듣는 얘기입니다.
그럼 진짜 시댁이랑 가까이 살면서 효자에다가 돈 없으면 진짜 최악이다. <laughs> 공감하시나요?
네. 아, 참.
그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면은 같은 마음일 텐데, 그쵸?
그러니까 네. 아, 남자 입장에서요?
남자는 어떤가? 여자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감이 돼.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 사랑이라는 게 판타지와 어떻게 보면 현실 사이잖아요. 저희 젊었을 때는 좀 어렸을 때는 이제 그 판타지에 좀 젖어 있다가 어느 순간이 지나면서부터 저희가 좀 현실을 좀 지각하게 되는, 예, 아, 그런 건데. 네네.
오라버니. 그러면 오라버니들은 결혼을 했어요. 근데 와이프가 돈을 안 벌어요.
돈을 안 번다고요?
얘를 오라버니 돈을 안 벌어요.
네. 그래, 예를 들어봐.
질문을 안 할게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니, 얘는 얘니까요. 얘 판타지, SF.
근데 그 사연의 반대로 이제 그 남자 입장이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이 와이프는 돈을 안 벌고 처가댁이랑 가까이 살아야 되고 그것도 뭐 하나가 뭐였지?
그건 얘기나 예.
그러니까 내 부모, 그러니까 솔직히 효자여도 내 부모님한테 또 잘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기 부모님한테만 그러면은 솔직히 그게 마음 상할 것 같거든요. 내 부모님한테도 잘하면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처가댁의 근처에 살면서 와이프가 자기 부모님한테만 너무 막 이러고 우리 부모님은 막 별로 신경도 안 쓰고 그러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
사실 쉽지 않죠. 예. 근데 왜냐면 이게 말이 그냥 이렇게 쉽게 하는 거지 굉장히 이기적인 거거든요.
맞아.
예. 그리고 사실은 자기 부모님한테 근데 어려워요. 그것도 부모님한테도 잘해야 되고 우리 또 뭐 와이프든 남편이든 또 부모님한테도 잘해야 되고 이게 사실 이제 어려운 부분인데, 근데 어쨌든 결혼을 한다는 거는 서로 모든 걸 나누기로 하고 약속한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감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혼을 하기 전에 그 사람에 대해서 좀 굉장히 많이 알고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현실적인 대화들도 좀, 왜냐면 뭐 이렇게 막 뜨겁다고 해서 우리 날짜 잡아가지고 let's go.
네. 맞아요, 맞아요. Yes,
예, 그거는 저는 좀 반대예요. 왜냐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동거에도 찬성을 하는 사람이어서 저는 예, 결혼 전에 무조건 한 글쎄요 뭐 몇 년일지 모르겠지만 정말 생활처럼 좀 살아보고 모든 걸 함께 하다 보면 이 사람과 내가 아 진짜 30년을 살까 아니면 1년 이상 어렵겠는데 라고 좀 현실적인 판단이 될 것 같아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어쨌든 그 사람에 대해서 그냥 뭐 좋은 선을 긋는 건 되게 어려운 것 같고요.
근데 저도
주변 얘기 근데 꼭 귀 기울여 들으세요. 그거 중요합니다. 네. 주변에서 계속 안 좋은 얘기가 들리잖아요. 그럼 본인만 못 볼 때가 있어요.
음,
이 콩깍지라는 게 씌이면은 주변에서는 다 뭔가 이 사람에 대한 그런 불편한 점을 얘기하는데 너 나중에 이런 문제 생긴다 저런 문제, 그거 사실 무시하면 안 돼요.
아,
무조건 들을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재원 씨는 어때요?
네, 글쎄요. 저도 뭐 그런 것 같아요. 그쪽 이제 상대방 이제 부모님들이 이렇게 막 뭐랄까 너무 막 괴롭히시면은 그럼 진짜 중대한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진짜.
네.
근데 만약 그게 아니라면 정말 그냥 어르신들이 정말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고 더 이렇게 관계도 좋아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문제가 일단 하나가 있는 것 같고, 경제적인 부분은 뭐 둘 중에 한 명만 좀 벌면 되지 않나? 그래서 그냥 아니에요?
얼만큼 버느냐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요?
아니 그냥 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그것도, 그러니까 이런 경제적인 부분은 사실 본인의 욕심의 차이일 뿐이에요. 네. 진짜 남편이 500만 원을 벌어도, 아, 우리 남편이 정말 500만 원으로 잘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우리 남편이 5억을 벌어도, 하, 야, 내 저 친구는 10억 버는데 왜 5억밖에 못 벌어?
많이 버는 거지.
이거는 이제 사실 기준과 비교의 차이이기 때문에 그런 비교로 살면은 절대로 못 만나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했는데 그런 생각은 좀 이상한 거예요.
자기에게.
저는 제가 집에서 주부처럼 살림해도 되거든요.
잠깐만, 그런 생각하셨어요?
아니 진짜로 나 진짜 한식 조리 자격증 따려고 그러고 그냥 취미로 요리 잘하고 싶어서. 만약에 그런 거 가지고 있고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뭐 능력 좋은 사람이 이제 와이프면은 그러면 밖에서 돈 벌어오고 제가 집안일 하면 안 되나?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왜 안 돼요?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아니 세상에 따라서.
예. 그건 본인 인생인데 본인 마음이죠.
그쵸, 그쵸.
예.
괜찮죠, 그런 것도.
아, 저도 그걸 꿈꿨었거든요. 아, 진짜로. 그래서 한때 막 혼자 막 곰탕 끓이면서 되게 막 행복해하고 막 있었어요. 아, 되게 오늘 국물이 잘 우러나는데? <laughs> 이러면서. 나는 진짜, 예.
그게 뭐냐, 가정 주, 아, 가정은 뭐야? 남자는 뭐야? 가정.
그러니까 저는 우리 그러면 아예 그러세요. 우리가 반씩 그렇게 살자. 우리 부인이 반평생만 일해줘. 내가 반평생 일할게. 이래서 우리 함께 이거는 뭐 둘의 사실 문제니까.
그 남자가 앞치마 두르고 뭐 이렇게 요리해가지고, 어?
네.
그러면 되잖아.
아, 요즘에 얼마나 멋있는 셰프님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니까, 예.
네. 그럼요. 당연. 아니, 사실 이제 질문 문제에서 좀 많이 벗어났거든요. 자, 남자의 선. 네. 뭐 정답은 없죠. 정답은 없고 우선은 아까 말씀하신 부분들을 잘 종합해 보면 좋은 것 같아요. 네. 왜요?
어떻게 종합해야 될지.
아, 제가 종합을 해드리려고 이제. 무조건 본인의 얘기만 맞다고 동의해주고 그런 남자보다는 좀 더 솔직하고 자신의 잘 끌어줄 수 있는 이 선택에 대해서 좀 잘 설득해주고 이끌어 가줄 수 있는 좀 리딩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남자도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너무 달콤한 말 본인이 듣고 싶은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은 저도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변 분들의 얘기도 좀 잘 들어보시고 또 그 당사자와 만약에 또 인연이 된다면 좀 그런 현실적인 부분, 맨날 뭐 오빠 뭐 사랑해 어디서 뭐 먹어 데이트해 뭐 영화 봐 이거 말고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환타지를 쭉 가는 거는 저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어떤 좋은 남자라는 게 어떤 기준이 어떤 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그런 거는 좀 있으면 좋은 남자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성실하고 약속을 좀 잘 지키고, 그죠?
네, 맞습니다.
뭐 어떤 그런, 그리고 좀 돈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laughs> 그런데 아예 없으면 안 되지 않나요?
저는 돈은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돈은요, 많은 사랑도 잃는 거 순간이고요. 근데 진짜 성실하고 열정이 있는 사람은 성공해요.
그렇지, 그렇지.
성공합니다. 저는 그런 남자를 훨씬 많이 봤어요. 오히려 돈을 편하게 벌다가 한순간에 잘못된 투자나 이런 걸로 인해서 확! 예, 그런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좀 정직하고 약속 잘 지키면 어느 정도 그런 좋은 남자에 조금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경제적인 부분이 확실히 없으면 만나면 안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그거는 좀 어느 정도, 왜냐면은 진짜잖아. 고생하잖아 다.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이거는 좀 반대는 하나 할게요.
너무 저는 그런 게 좀 낭만적인 얘기는 아닐까.
저는 남자한테 경제적인 거를 기대하실 거면 본인도 그 정도는 하시고 기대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이걸 뭐 무조건 그냥 누가 벌어야 된다는 거는 서로 인생의 파트너로서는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물론 누가 한 명이 벌고 한 명이 가정을 지킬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런 너는 당연히 이만큼 나한테 벌어와 줘야지라는 그런 좀 부분은 가끔 제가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어서 제 말이 뭐 맞다는 건 아니고요.
평등하게.
예, 그런 거보다는 그냥 서로 인생 파트너니까요. 열심히 서로 노력해서 같이 잘 행복하게 꾸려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또 이렇게 오늘 또 사연이 어제 사실 사연은 거의 뭐 한 2시간 정도 토크를 나눈 것 같은데 그렇네요.
오늘도 거의 그 정도 되지 않아요? 네.
주제가 신선해. 그죠?
또 관객분들하고도 이렇게 같이, 우리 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또 사연을 얘기하니까 뭔가 또 소통이 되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오늘은 약간 거의 뭐 이렇게 토론 정도의 뭔가 뜨거워졌어요, 지금.
되게 패밀리 같은 느낌이네요.
오랜만에 막 끓어오르는 느낌?
되게 새겨 들었어요. 오빠들이 오늘 해주신 말씀.
네, 사실 술 안 먹고 이런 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네. <laughs>
미안합니다. 네. 자, 너무 이렇게 숙연할 필요 없고요. 자, 그래요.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스피카의 우리 보영 씨 그리고 보아 씨 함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네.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뭐 좀 무대 같은 거 좀 없나요?
아, 노래.
노래. 아, 너무 듣고 싶어요. 노래 너무 잘 부르셔가지고 나중에 꼭 피처링 좀
그럼요.
정말 영광이에요.
꼭 해주시죠.
디스카운트. 네.
코러스 하겠습니다.
아유.
네, 디스카운트까지 얘기까지 벌써, 네.
공짜로 가야죠.
아유, 절대 그런 거는 너무 안 되고 진짜 네, 그런 거는 안 되니까.
그럼요. 받을 건 받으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만났는데, 어떻게.
저희가 오늘 스피카 완전체로 못 나와가지고 너무 아쉽지만 이제 오늘 네, 두
네. 두 곡을 준비했어요. 저희가.
아, 네.
곡
두 곡을 준비했는데, 네, 첫 번째 곡은
아, 너무 좋습니다.
저희 곡 중 가장 사랑받았던 Tonight.
그거는 마지막일걸?
아, 그게 마지막인가요?
아,
네. 순서는 뭐 편하게 정하시고요. 네.
뭐부터 할까 그러면? 뭐부터 하는 게 좋겠어요?
그 Star Is Born 영화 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
영화 보셨어요, 여러분?
거기서 Shallow라는 곡 굉장히 깊은 뜻을 갖고 있잖아요.
거기서 네, 그 노래를
그래서 참 그런 가사처럼 내년에는 살아보고 싶어요.
네.
얕은 음악을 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곡이라서 네, 그 곡을 첫 번째.
네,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리고, 네, 저희 곡 중에 이제 Tonight이라는 곡, 아까 어더블유께서 맞춰주신 그 곡 불러드리고 저희는 이만 떠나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늘 보아 씨, 보영 씨 또 마지막으로, 네, 우리 멋진 노래 우리 관객분들에게 선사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그럼 두 분의 노래 들으면서 저희는 잠시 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